엄마 오리는 예쁜 아기 오리들이 태어나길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드디어 알이 부화되고 예쁜 새끼 오리들이 태어났어요. 하지만 유독 큰 알에서 부화된 오리는 다른 오리와 다르게 못생겼지요. 형제 오리들은 그런 오리를 미운 오리라며 놀리고 같이 놀아주지 않았어요. 형제 오리들의 따돌림과 엄마 오리의 무관심으로 인해 미운 아기 오리는 집을 떠나기로 결심해요. 집을 나와 떠돌던 미운 오리는 마음씨 좋은 할머니를 만나지만 따뜻하게 보살펴주는 할머니와 달리 함께 살던 고양이와 닭은 미운 오리를 괴롭히고 결국 할머니의 집에서 나올 수밖에 없었지요. 눈보라가 몰아치는 한겨울, 미운 오리는 혹독한 추위에 홀로 맞서며 봄이 오길 외로이 기다렸어요. 배고프고 추운 겨울을 지나 봄이 되자 미운 오리는 연못가를 찾았지요. 연못가에서 수영하던 백조를 보고 자신이 사실 백조였다는 사실을 알게 되어 미운 오리는 이제 자신과 같은 백조의 무리에서 행복하게 살게 되었답니다.